안녕하세요. 연금 읽어주는 고양이 연금냥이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카드뉴스 제목은 개인연금 저축펀드 가입하기입니다. 개인연금 저축이란 개인연금 저축은 국민연금, 퇴직연금 외에도 개인적으로 노후에 부족한 연금을 만들기 위해 가입하는 저축입니다. 최소 오 년 이상 납입하고 오십오 세가 되어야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노후대비 금융상품이죠. 개인연금 저축이 유명한 건 아무래도 매년 연말 정산 시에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간 납입 금액 중에 사백만 원을 매년 세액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공제 혜택 및 가입 상품에 따라 연금저축 신탁, 연금저축 펀드, 연금저축보험으로 나누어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연금저축 신탁은 은행에서 가입할 수 있고요. 원금이 보장되고 연금 수령 방식은 확정기간형입니다. 연금저축보험은 보험사에서 가입하고요. 원금은 수수료를 뗀 금액만큼을 보장하며 연금 수령 방식은 종신 또는 확정형입니다. 연금저축펀드는 증권사나 은행에서 가입할 수 있고요. 원금은 보장이 안 됩니다. 대신에 기대 수익률이 높습니다. 연금 수령 방식은 확정기간형입니다. 요즘은 금융시장이 좋아서인지 개인연금 펀드를 가입하는 사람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보험사에서 증권사로 이관된 개인연금이 크게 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개인연금 저축펀드를 선택하면서 이티에프를 가입하는 사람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죠. 연금저축 계좌 내에 ETF 잔액을 보시면 매년 크게 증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은 미리 주의하세요. 개인연금 저축은 나이 제한이나 가입 조건이 없습니다. 단 납입하다가 중도 해지를 하게 되면 기타 소득세를 부과해, 부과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 연금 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개인연금 저축펀드는 증권사에서 개설이 가능해요. 요즘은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비대면으로도 개설이 가능합니다. 증권사 앱을 다운받으시고요. 증권사 앱에서 계좌를 개설하신 후에 개인연금을 개설하시면 됩니다. 이때 직접 매매 혹은 분산 투자를 선택하시고 연금 납입 한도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연금저축 펀드로 이티에프를 살 수 있는 증권사는 미래에셋대우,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엔에이치증권, 신한금융투자, 하나금융투자, 키움증권 등 주로 증권사에서 ETF 가입이 가능합니다. 은행도 시스템을 만들려고 준비 중이라고는 하는데 아직은 가능한 은행은 없습니다. 연금저축펀드를 가입할 때에는 본인의 투자 성향도 잘 파악하셔야 합니다. 수익률만 보고 너무 위험한 상품을 하지 마시고 안정적으로 꾸준히 할 수 있는 상품을 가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연금저축펀드는 장기적으로 오래 운영해야 하는 상품이라 자주 매매하지 말고 다양하게 분산 투자하여 오랜 기간 편안하게 투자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다시 올게요. 이상 연금냥이었어요.